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네, 목요일 아침 고요하고 차분하고 평온하게 시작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쓴 글은 힘을 빼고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라는 제목이고요. 제가 오랫동안 좀 마음을 수련하기 위해서 항상 차분하고 좀 여유 있고 그리고 평온한 그 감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이 힘을 빼고 물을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모든 일을 대하고 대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때부터 저한테는 중요한 철학이 되었거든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아, 이게 왜 일어났지? 아, 이것만 없었다면 이렇게 저항하지 않고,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래, 큰일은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냥 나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 이렇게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항상 힘을 빼는 거. 그렇지 않으면 제가 조그만 일에도 자꾸 몸에 긴장을 하고 힘을 주더라고요. 예시를 들자면 제가 학교 얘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 사실 제가 이제 이번에 새로운 한 해가 되었으니까 방학이 끝나고 학교로 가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개강을 한 거죠. 개강을 하면 학교 가면 되는데 큰일도 아니잖아요. 계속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방학이 끝나기 한 2주 전부터 아, 이제 다음 주 한 주 남았다. 계속 이렇게 싫고, 거기에다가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재난이 일어나서 학교가 이제 캔슬이 되고, 어쨌든 이제 수업을 하러 가는데 제가 그 학교 가기 전날 엄청나게 긴장하고, 또 어제 수업을 받으면서도 저도 모르게 긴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수업이라는 거? 이렇게 새로운 환경이잖아요. 그런 순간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조금 선천적으로 약간 긴장하고 여유를 잃게 되는 그러한 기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이제 방학을 하면 수업이 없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제 수업을 봤는데 계속 몸이 조금 안 좋은 느낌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저도 좀 얘기 <clears throat> 하기가 부끄러워서 목까지 쉬게 되는데, 좀 제가 수업을 받으면서 뭔가 시름시름 앓는 느낌? 몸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딱 수업을 마치고 나서 집에 가는데 막 콧노래가 나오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정신적인 부분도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사실 이래도 제가 또 학교 수업을 되게 즐겁게 봤거든요. 뭔가 배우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뭔가 처음이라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어른이 되고 또 성숙한 사람이 되면 이런 것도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어떤 평범한 일상처럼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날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내용이 좀 삼수포로 빠졌는데 다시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그래서 어떠한 순간에도 제가 어떤 실력을 발휘할 때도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저항하지 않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보자면 이게 운동도 마찬가지고 말하기도 마찬가지고 그다음 언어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제가라는 단어를 너무 많이 쓰죠. 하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골프를 배웠는데 골프를 배울 때 엄청나게 힘이 많이 들어가던데 자꾸 힘을 빼라 힘을 빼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힘이 안 빠져요. 힘을 빼야지 한다고 이게 빼지는 게 제 몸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건 또 그 골프를 스윙을 할 때 여러 가지, 아, 나 절대로 끝까지 공을 봐야 되고, 그리고 절대로 고개가 돌아가면 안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절대로 공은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날아가거나 아예 못 치거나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한 어느 경지에 다르는 순간 그런 생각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쳐요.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그 생각이 없는데 몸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확실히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멀리 잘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느꼈을 때 초보에는 어쩔 수가 없다. 내가 아무리 힘을 빼려고 해도 실력이 없기 때문에 내 힘을 뺄 수가 없다. 그 고수로 넘어가기 위해서 중수. 제가 골프 같은 경우에는 그만뒀어요. 제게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어느 순간 가니까. 그리고 이게 한방향 운동이다 보니까 제가 필라테스랑 웨이트를 하는데 몸이 균형이 깨지는 걸 느껴서 이렇게 한 번씩 치기는 하지만 처음처럼 열심히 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 중수까지 가게 되었고, 그리고 말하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말하기도 제가 머릿속으로 아, 다음엔 이걸 얘기하지, 이걸 얘기하지, 한국어로 얘기할 때, 영어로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한국어를 쓰시는 분은 한국어로 말해서 영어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분의 그 말은, 그 영어는 분명히 어눌합니다. 그게 아니라 엄청난 연습을 통해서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바로 말이 나올 때 아주 좀 자연스러운 그 고수의 말하기의 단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걸 저도 아직까지는 고수가 돼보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연습을 하면서 느끼게 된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국어를 지금 말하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영어로 생각하지 않고 바로 한국어로 즉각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 그것 자체가 실력이기 때문에 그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한 달 만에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제가 해보니까 제가 느낀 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꾸준히, 그리고 내가 들어보면서 연습할 수밖에 없다. 그걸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웨이트, 제가 운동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운동을 오랫동안 해보면서 제가 인생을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운동을 많이 얘기하게 되는데 제가 처음 웨이트를 할 때는 그냥 정신이 없었겠죠? 근데 다행히 제가 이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PT분과 했으니까 그때는 이제 가르쳐 주는 대로 했고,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실력이 쌓았다라고 했을 때, 그때 저는 고수라고 착각했지만 그 중수 이전이었는데 엄청난 조울증에 시달려요. 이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운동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좌우하게 되고 하루를 가늠하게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운동이 잘 된 날은 세상을 얻은 것 같은 기쁨이 있습니다. 조울증이에요. 약간 정신병인데. <laughs> 근데 헬창 친구들도 얘기를 들어보면, 죄송해요. 제가 웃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면 그 단계를 다 거쳤더라고요. 그리고 운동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그 루틴이 있어요. 등을 하고, 그다음 어깨를 하고, 광배, 할배를 조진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어느 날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 기계라는 게 어떤 사람이 또 계속 쓰고 있을 수도 있고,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이 너무 짜증이 나고 <laughs> 그 사람이 용서가 안 돼요. 죄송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의 하루를, 네, 이것도 연습이라고 생각할게요. 내 웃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의 하루를 다 망치는 느낌? 그래서 그 사람이 밉고 막 그 환경이 밉고 이런 막 조울증에 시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감정적인 이 변동을 느끼는 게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그런 기간이 지나고 이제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접어들게 되면 그게 없으면 그럼 다른 거 하면 되지, 이걸 하고 요게 없으면 또 다른 걸 하게 되지, 이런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좀 조울증적인 정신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을 때, 아, 그만큼 그래도 성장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완전히 이제 엘리트로 넘어가게 되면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제가 보니까 이런 엘리트 선수 같은 분들 있잖아요. 정말 예술 같은 멋진 몸이라고는 표현되지 않는 아름다운 조각 같은 몸을 가지고 있으신 분은 이게 시선 처리가 바닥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위를 둘러보지도 않고 자기 운동만 아주 짧게, 이게 오래 운동을 하다 보면 근육 세포가 자극이 심하고 예민해서 오래 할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 30분 딱 자기 운동할 것만 하고 뭔가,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세계에 있기 때문에 헬스장에 가게 되면 막 이게 그 암묵적 친구처럼 매일 보니까 이런 친구처럼 될 수도 있는데, 그분은 그분들만의 세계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대화가 불가해요. 그러니까 대화를 그냥 응하지 않는 거죠. 그들만의 세계에 빠져서 딱 30분 하고 그냥 딱 운동하러 가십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엘리트 분들은 어떤 자기가 운동을 할 때 방해나 장애가 되지 않도록 그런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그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되게 이제 운동을 할 때 엘리트가 환경 설정을 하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집중해서 몰입해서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런 과정을 거치게, 죄송해요. 거치게 되는 것 같아요. 맞나요? 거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아, 나는 여유롭게 좀 해야지. 저렇게 저 사람이 고수인데, 저 사람 고수인데 30분만 했어도 됐는데, 나도 이제 30분만 하고 가야지 이러면 절대로 몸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 엘리트 분들은 그 과거 5년, 10년 동안 막 하루에 3시간씩, 4시간씩 했던 그 과정을 거쳐서 저렇게 된 거기 때문에, 이러한 우리가 좀 어느 정도의 고수로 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반복된 지루한 하지만 꾸준한 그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인생의 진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저의 인생의 가치관을 수련하는 걸 설명하면서 너무 운동으로 많이 넘어갔는데, 그래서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뭔가 일이 생길 때 제가 예전에는 지금은 조금 많이 나아진 걸 제가 안심으로 삼고 있거든요. 조금만 한 일이 생겨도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엄청난 일이 생긴 것처럼 감정의 변화를 느꼈는데, 그래도 아, 이건 아니야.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난 것뿐이야. 내가 생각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어. 인생이 다 그렇대. 그럴 수 있지. 라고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이게 어떠한 고차원적인 심리학이나 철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꾸 그걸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내 인생의 고통을 낳는 것보다는 제 마음이 당장 편안해지잖아요. 그리고 밤에 꿀잠 잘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저항하지 않고 이런 저의 삶의 하나의 철학을 이야기해 봤는데, 이게 글도 근사하고 말도 근사하지만 매일매일 매일매일 이런 부분들 제가 저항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면서 조금 아직도 많이 수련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조금 힘든 일이 있거나 할 때 그걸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 고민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으지 마시고 그냥 일어날 일이었다 이렇게 조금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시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